안녕하세요. 비트코인가이드입니다. 어, 제가 어제 저녁에 좀 급하게 교육 자료를 만들어 드리다 보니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다시 그 정리해서 내용을 만들어 봤고요. 어, 어제랑 그 주제는 동일합니다. 보시는 분할 매수랑 그리고 풀배팅 둘 중에 아, 우선은 두 가지는 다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사용하시는 매매 방식인데, 우선 어제는 분할 매수 자체가 너무 위험하다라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분할 매수나 풀배팅에 대해서 그 장단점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 어차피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시든 풀배팅을 진행을 하시든 간에 손절을, 그러니까 손절가를 지정해 놓고 매매를 하지 않으시면 결국은 뭐 더 빨리, 풀배팅 같은 경우는 더 빨리 마진콜이 나오는 거고요. 분할 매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갔다가 마진콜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좀 내용이 뒤죽박죽이어서 오늘은 구체적으로 이 두 가지에 대해서만 제가 한번 내용을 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분할 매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두 경우가 동일합니다. 천만 원의 그 종잣돈 시드머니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말 그대로 어떤 계획적인 매매, 그 이백만 원씩 뭐 오 회 정도 나눠서 뭐 최초 진입, 롱포지션 진입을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첫 번째 진입 이후에 탈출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제 처음 첫 번째 진입이 만약에 현재 가격이 구천구백육십오 불이라고 가정을 하면 진입을 했다가 이백만 원 진입하고 이제 두 번째 물타기, 첫 번째 물타기를 진행했을 때 총 이제 사백만 원을 진입을 한 경우거든요. 이 자체 두 번째에서 이탈하지 않고 최초 진입가 구천구백육십이 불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천만 원, 그러니까 청산가만 지정해 놓으시면 원금을 다시 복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풀배팅입니다. 풀배팅 경우에는 만약 구천구백육십이 불에 롱포지션 매수로 진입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아래로 이탈을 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면 천만 원, 이백만 원이 손실이었다가 어, 음, 지금은 이백 불, 이백만 원 기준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 이백만 원 손실이었다가 다시 천만 원이 복구가 되는 뭐 그런 매매 방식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말 그대로 시드머니 그 천만 원을 분할해서 매매를 하는 방식이랑, 또 하나는 두 번째로 풀배팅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을 한 번에 다 같이 이제 그 진입을 하는 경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예시를 드리고 싶고요.
우선은 어, 대부, 지금 현재는 저는 이제 마진거래 위주로 분석을 진행하고 있는데, 분할 매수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뭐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예전에 비트코인 선물 상장하기 전에 지금 현재 그 대형 거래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업비트나 빗썸 같이 이렇게 매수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한방향 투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뭐 두 가지 매매 방식은 뭐, 어, 투자자분들 성향에 마-, 따라 그 다를 수는 있는데 우선 하나의 그 매매 기법이라 보시면 되고요. 분할 매수 같은 경우에는 우선 공격과 수비를 매수 한 가지로 운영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손절을 진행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 어떤 그 위험성이 있는지, 그리고 또 분할 매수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단점일 수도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간단한 설명을 위해서 제가 어제와는 다르게 어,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제 실시간으로 설명을 드려서 더 이렇게 좀 헷갈리게 혼란이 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우선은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제가 표시해드린 가격은 그냥 이천 불로 지정을 할게요. 설명을 드리기 위한 부분이고, 뭐 예시를 들자면 비트코인이 한 이천사백 불 정도를 터치를 하고 지금 아래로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우측으로 가보면 현재 비트코인은 네 시간 차트인데 그냥 그 움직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고점을 한번 돌파를 했고 크게 올려줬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서 추가 고점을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백만 원을 첫 번째 분할 매수를 진행합니다. 그 분할 매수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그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내가 어느 정도 돈이 여유가 있을 경우에 그 이백만 원 자체를 나눠서 나머지 이백만 원 진입하더라도 팔백만 원으로 물타기를 하면 되잖아요. 물타기는 말 그대로 빠질 때마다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해, 진입을 해서 그 구자수를 늘리는 방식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보유 개수를 많이 이제 좀 늘리겠다라는 매매 방식인데, 우선 보시면 첫 번째 롱, 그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우측에 제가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이백만 원을 먼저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했고 여기에서 이제 수익이 바로 나면 좋은데 최고점이 이천사백 불 정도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곧바로 올려줬을 경우에는 그 사백 불이 수익인 거잖아요. 근데 우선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이천사백 불이라 그냥 표시를 할게요.
바로 올려주게 되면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여기서 아래로 아쉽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 분할 매수 하시는 분들의 또 그 한 가지 단점일 수 있는 게 추격 매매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적이지 않고 내 종잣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생각 없이 첫 번째 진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아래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그 비트코인 가격으로 따지면 한 이백 불씩만 그냥 제가 차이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천사백 불 올랐다가 이천 불이고요. 근데 여기 이천 불에 진입을 이백만 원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는 계획 없이 진입을 했는데 비트코인이 한 번 더 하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물타기로 이백만 원을 추가로 분할 매수를 시작합니다. 이제 첫 번째 물타기가 진행이 된 거겠죠. 이제 물타기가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아마 그 실거래 진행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첫 번째 진입했던 이천 불에서 지금 물타기 일 회를 진입을 했죠. 아래로 빠졌을 때 여기에서 이제 오를 거라 생각을 하고 롱 포지션 하단에 이제 계획 조금 계획적으로 들어갑니다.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지지선 맞고 돌아오는 여기에서 추세가 다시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조금 집중해서 이백만 원을 진입을 한 거예요. 근데 물타기 경우에는 현재 그 천만 원이 진입을 했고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총, 총 사백만 원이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진입을 한 상황인데 이백만 원이 손실 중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천팔백 불에서 이천 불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 복구가 되겠죠. 그럼 이 부분에서는 이제 그 천만 원에 다시 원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여기에서 만약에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두 배의 베팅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그 천팔백 불에 이백만 원이 들어가 있고 이천 불에서 또 올라가기 때문에 불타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들어가는 건. 이건 뭐 그냥 알아두시면 좋은 거고요. 우선은 교육 예시를 듣기 위해서, 들기 위해서 다음 구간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초 진입했던 구간까지 돌아와 줘야 원금이 복구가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조금 더 가볼게요. 최초 진입 가격까지 돌아오지 않고 이후에 원금에 도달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래로 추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자, 금액은 이제 천육백 불이 됐어요. 최초 이천 불에 이백만 원을 진입을 했고 천팔백 불에 이백만 원 물타기를 한번 한 거죠. 그럼 이럴, 이럴 경우에는 현재 가격은 여기에서는 최초 이백만 원 진입한 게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백만 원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원했던 만큼 반등이 진입을 했는데 이후에 이 최초 이천 불까지 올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 손실이 점점 누적되고 있죠. 지금 세 번째 물타기가 들어갑니다. 이백만 원씩 이제 세 번째, 이번에는 정확하게 지지선에 다시 한번 간절하게 올라가길 바라면서 물타기를 진입을 합니다. 자, 현재 상황이 오, 오게 되면 지금 현재 물타기가 첫 번째, 두 번째 물타기가 된 거고요. 그리고 현재 정확한 가격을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진입했을 때 마이너스 물타기 때 마이너스 이백만 원, 두 번째 물타기 때 사백만 원, 마이너스 사백만 원에 두 번째 물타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마이너스 육백만 원 상황입니다. 정말 신중하게 진입을 했어요. 여기에서 만약에 그 최초 진입했던 이 두 번째 물타기까지 이 반등 구간까지 올려 이 천육백 불까지 내려왔는데 이 구간에서 물타기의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천팔백 불까지 만약에 되돌림 전 고점이 되는 거죠. 내려준 만큼 이 두 번째 진입했던 구간까지 올려주게 되면 베팅 숫자 자체가 두 배, 두 배, 네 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원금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최초에 이천 불이지만 물타기를 한 번, 두 번 진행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천팔백 불만 다시 되돌려줘도 나는 내 천만 원을 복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다음에 움직임을 또 봤을 때 여기에서 천팔백 불만 올려주면 되는데 아래로 더 떨어집니다. 마이너스가 육백만 원이었는데 사실상 물타기가 첫 번째 일 회, 이 회, 삼 회만 진행돼도 이백만 원씩 천만 원을 진행했을 경우에 총 네 번의 물타기까지 오게 되잖아요. 그럼 이백만 원, 이백, 육백만 원에 두 번째 진입했던 거 이백, 이백 해서 마진콜이 중간에 나옵니다. 대략 한 천사백 불까지 가지도 않고요. 한 천오백 불 정도 구간에 마진콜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만 원을 말 그대로 물타기만 하다가 끝나는 상황이 오는 거거든요. 최초 진입을 했을 때 첫 번째 잘못 진입, 추격 매수를 했을 때, 추격, 매, 추격 매매를 했을 때, 아, 잘못 진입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첫 번째 진입에 물타기를 진입을 하, 진행을 하지 않고 손절을 했다면 천만 원에서 마이너스 이백만 원을 제외한 팔백만 원을 가지고 다음 기회에 매매를 할 수가 있을 텐데, 분할 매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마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그 분할 매수를 진행하셨다가 그대로 물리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 상단에 있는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전고점만 도, 되돌아 주기만 해도 천만 원이 복구가 되거든요. 손절, 분할 매수를 연습 많이 하시고 진행하신 분들은 손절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분할 매수 하셔라 라고 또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정보를 드리고 있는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상 물타기 지금 첫 번, 제가 설명드렸죠. 첫 번째 진입을 하고 그 첫 번째 물타기, 두 번째 물타기만 진입을 하더라도 마이너스가 육백만 원 상황인 거예요. 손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분할 매수는. 왜냐면 물타기로 원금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매매 방식인데, 맞죠?
절대 손절할 수가 없습니다. 분할 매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 성향 차이일 수는 있지만 나중에 정말 이런 하락장에서 불악, 분할 매수로 만약에 일억이 있는데 이백만 원씩 분할 매수를 했을 경우에는 길게 가져가서 나중에 원금만 돌아오면 돌아올 수, 그 원금 복구가 될 수는 있겠죠. 근데 결국은 말장난일 가능성이 큰 거고요. 분할 매수의 그 단점은 지금같이 이런 부분이 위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할 매수는 횡보장에서는 좋습니다. 만약에 그 바, 어, 어느 정도 고점에서 진입을 하더라도 잘못 진, 그 하- 뭐 내려갈 때 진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원금만 돌아와주면 물타기 첫 번째 진입, 두 번째 뭐 바닥 구간에서 물타기를 했을 경우 원, 원금만 돌아오더라도 천만 원에서 약간의 조금 더 길게 가지면 약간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지만 그 추세 자체가 어, 어제 제가 자동매매 그 프로그램에서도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물타기 프로그램이 정말 프로그램을 십 년 이상 정말 장인이신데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진짜 한 이, 삼 주 동안 계속 하락을 하거나 이, 삼 주 이상 한 달 동안은 계속 폭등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돈이 아무리 많아도 결국은 분할 매수를 해봤자 장기적으로 물리거나 아니면 결국 마진콜이 나오게 됩니다. 이, 삼 개월 이상 프로그램이 유지가 되지 못해요. 자잘하게 천만 원에서 뭐 천이백만 원, 천오백만 원 힘들게 뭐 한 일 년 십이 개월이라고 따지면 십이 개월 동안 몰렸, 몰아, 모았다고 가정을 하면 마지막 십이월 달 한 달의 추세가 말도 안 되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한 방에 죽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물타기의 가장 단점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풀배팅 경우입니다. 풀배팅은 말 그대로 천만 원을 한 방에 진입을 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진입을 하겠죠. 만약에 첫 번째 진입 구간에서 어, 여기에서 좀 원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계획적으로 그냥 손절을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물타기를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태로 최초 이천 불 상황에서 이백만 원 진입을 하고 가만히 냅뒀을 경우에는 물타기보다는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이백만 원. 왜냐하면 물타기는 두 배의 베팅씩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죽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뭐 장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저 같은 뭐, 어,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분할 매수나 풀배팅 어떤 매매가 딱히 좋다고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풀배팅 같은 경우에는 손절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분할 매수는 손절 자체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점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여러 회원분들하고 이렇게 좀 얘기도 나눠보고 했었는데 좀 재밌는 의견들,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재밌는 의견들도 많이 나왔고요. 여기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나 이런 투자 성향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천만 원 그 시드머니를 가지고 있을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을 풀배팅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백만 원을 물타기, 분할 매수죠. 분할 매수를 진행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저는 개인적인 성향 차일 수도 있는데 어, 일반 그 안정적인 구간이 아니면 일반 뭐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경우에 특별하게 매매를 하지 않거든요. 지금 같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에 비트코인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어느 정도 안정권이 지나면 알트코인을 그때서 제가 분석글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말 그대로 삼 개월 정도 마진 거래가 오히려 양방향 투자이기 때문에 내려갈 때 원칙적인 뭐 손절가만 준수하시고, 지금 다 결국은 손절이 필요한, 손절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 거고, 어느 정도 나만 원칙 매매만 진행하게 되면 마진 거래가 가장 안전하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 기준으로 그러니까 우선은 그 모의 투자로 삼 개월 정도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서 실거래처럼 연습을 하시면서 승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나왔을 때 정말 내가 어, 손실나도 되는 그 시드머니를 가지고 실거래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삼 개월이 지나서 만약에 어, 지금 진행을 천만 원의 시드머니가 있다. 그럼 이제 실거래를 진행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오백만 원만 풀배팅을 하시는 거고요. 반드시 첫 번째 오백만 원을 풀배팅 하시더라도 손절가는 준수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생각했던 움직임이 안 나오면 제가 하루에 그 삼십 분봉 차트로 나눠드리는 게 그날그날 매매를 정리하시라는 거예요. 추세가 나, 만약에 좀 크게 나올 경우에는 거기서 손절가만 조절해서 따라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추세에 대한 수익은 삼십 분봉 제가 남겨드리는 그 초록색 parallel line 저항선 지지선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손절이 나오거나 정말 아슬아슬하게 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두 번째로는 물타기로 마찬가지로 손절가를 준수를 하면서 나머지 오백만 원으로 탈출. 첫 번째 진입에서 실패를 했다면 두 번, 첫 번째 매매도 신중하게 계획적으로 진행을 하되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물타, 물타기 때 이걸 탈출하는 개념으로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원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으면 과감하게 손절을 진행하는 조건으로 저는 이 세 번째 방법이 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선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이제 투자에 대한 성향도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우선은 각자 그 장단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부분, 제 장기 존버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분할 매수하셔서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 그리고 손절을 굉장히 필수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생기는 문제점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들은 기억을 하고 어, 그 대응, 뭐 실시간 대응이라고 말씀드리죠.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이번이 그 트레이딩뷰 자체 내에서 우선 설명드리는데 그 툴이라든지 이런 게 좀 한계가 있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교육 자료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어, 세 번째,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보조지표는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그리고 엠에이씨디, 이 세 가지 보조지표를 가지고 어떻게 실거래, 매매에 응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보조지표를 많이 사용하는 경우에 과연 그게 자-, 유리할 수 있는지, 저는 지금 현재 이 보조지표, 가지고 있는 보조지표만으로도 원칙 매매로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요. 여기에서 반대로 보조지표가, 저는 이제 그 유료, 유료 따로 유료 결제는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보조지표만으로도 얼마든지 활용을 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교육 자료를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제가 오늘 좀 일찍 나와서 자료를 다시 준비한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 제가 드리는 정보가 오늘은 어제보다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